군 입대를 앞둔 자녀를 위한 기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제 자녀가 군 입대라는 새로운 길목에 서게 되었기에 부모의 마음으로 그리고 믿음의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이 아이를 처음 제 품에 안았던 그날이 떠오릅니다. 눈을 맞추며 미소 짓던 아기의 얼굴, 첫걸음을 떼고 말문이 트이던 순간들, 힘들 때 제 품으로 달려와 울던 모습, 그리고 자라면서 점점 제 손을 벗어나 자신만의 생각과 꿈을 키워가던 그 모든 시간이 오늘 이 순간 스쳐 지나갑니다. 그렇게 제가 사랑하고 지켜온 이 아이가 이제 제 보호와 돌봄을 떠나 나라를 위해 또 스스로의 성장을 위해 군대라는 새로운 세계로 향하려 합니다. 주님, 저는 오늘 다시금 이 아이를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제 눈은 더 이상 따라갈 수 없어도 주의 눈은 그 어디서든 함께 하시고 제 손은 잡아줄 수 없어도 주의 손은 끝까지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부디 이 아이가 낯선 환경에 처음 발을 들이는 그 순간부터 두려움 대신 평안을, 불안함 대신 용기를, 낯섦 대신 친근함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선임과 동료들을 만나게 하시고 지혜로운 지휘관의 지도 아래 다치지 않고 억울함 없이 존중받으며 하루하루를 보내게 하옵소서. 훈련소의 고단한 일상 속에서도 몸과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낯선 잠자리와 규율 속에서도 지치지 않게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 못할 외로움 속에서도 늘 주님과 동행하는 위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아이가 군대에서의 시간을 통해 더 단단해지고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책임을 배우고 질서를 깨닫고 희생과 배려를 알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도 저는 믿습니다. 이 아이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사람의 눈길은 닿지 못할지라도 주의 시선은 단 한순간도 이 아이를 떠나지 않을 것을. 어두운 밤에도 고된 훈련 중에도 눈물 삼키는 순간에도 주의 음성이 이 아이에게 들리기를 기도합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여기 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를 눈동자처럼 지킨다. 주님, 이 아이가 훈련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이 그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시간이 날 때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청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희 가족도 매일 기도로 이 아이를 품게 하시고 걱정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다리게 하소서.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도 하루하루 감사하게 하시고 이 아이를 떠올릴 때마다 주님께 맡기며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이 아이의 앞날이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제 손보다, 제 마음보다 더 크고 온전하신 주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언젠가 제대한 후 더 건강하고 더 성숙하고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아이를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